안녕하십니까. HY 이공계 편입학원 오재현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2023학년도 상위권 공대 1차 편입 합격 현황 및 편입수학에 대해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한양대 컴퓨터공학과 1차 합격, 한양대 기계공학과 1차 합격, 한양대 건설환경공학과 1차 합격, 한양대 자원환경공학과 1차 합격, 서강대 화학과 1차 합격, 서강대 화학공학과 1차 합격, 이화여대 휴먼기계바이오공학과 1차 합격, 이화여대 전기전자공학과 1차 합격, 이화여대 건축도시 1차 합격. 편입수학 범위는 미분적분, 선형대수, 다변수, 공학수학 총 5교과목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편입수학의 난이도는 편입수학 최근 5개년 기출문제에서 반복 출제되고 있습니다. 편입수학의 교재는 편입수학 최근 기출문제로 학습하는 것이 합격에 유리합니다. 이공계 편입, 편입수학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편입수학 한 과목으로 선발하는 학교는 서울시립대, 이대, 중대, 숙대, 국민, 세종, 가천이며, 편입수학 90%, 토익 10%로 선발하는 학교는 경희대입니다. 편입수학 60%, 편입영어 40%로 선발하는 학교는 한양대, 건국대, 동국대입니다. 이처럼 이공계 편입은 편입수학 비중이 매우 높기 때문에 편입수학 위주의 이공계 전문 편입학원을 선택하는 것이 합격에 유리합니다. 상반기에는 편입수학과 토익, 수능영어 기본을 위주로 학습하시고, 하반기에는 편입수학과 편입영어 위주로 학습을 하셔야 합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 강점은 한양공대 편입 합격 출신 편입수학 강의 10년 이상의 오재현 원장이 직강합니다. 편입수학을 가르치는 곳은 많지만 상위권 공대 편입 합격 경험을 보유하고 편입수학 강의 10년 이상의 베테랑 강사가 가르치는 곳은 극소수입니다. 저희는 철저한 소수정예 맞춤형 수업을 제공합니다. 한 클래스 25명 이하, 클리닉 수업 한 클래스 9명 이하의 철저한 소수정예 맞춤형 수업을 제공합니다. 강사진의 경우 HY 이공계 편입학원의 경우 한양대 공대 편입 합격 경험을 보유하고 편입수학 강의 10년 이상의 오재현 원장이 직강합니다. 반면에 타 편입학원의 경우 상위권 반은 경력직 강사, 중하위권 반은 신입 강사가 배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강사의 학력과 경력사항이 미기재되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저희는 한 클래스 25명 내외, 소수그룹 클리닉 수업은 한 클래스 9명 이내의 철저한 소수정예 맞춤형 수업으로 제공되며 타 편입학원의 경우 종합반 기준 50에서 60명, 단과반 기준 70에서 80명으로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 오재현 원장의 약력입니다. 편입수학 강의 경력 10년 이상, 한양대 공대 편입 합격 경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철저한 소수정예 맞춤형 수업을 통해서 학생들의 성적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